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션입니다. 한국 여자와 만나기 위해서 한국어를 배우는 게 도움이 많이 될까요? 간단히 대답하자면 네, 도움이 되지만 이유가 그렇게 당연하지 않아요. 일단 먼저 한마디 하지만 저는 남자로서 남자 입장에서 말하는 거라서 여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한국에서 한국어를 배우면 친구를 더 많이 사귈 수 있잖아요. 그런데 한국 여자랑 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한국어를 아는 것은 충분한 데이트하는 이유가 아니에요.
Hello?
안녕하세요.
한국말 할 줄 아세요?
네.
어, 멋있어.
당연히 한국에 있는 외국인들이 이국적인 매력 때문에 인기가 많아요. 하지만 제 생각에는 한국인 여자들은 외국인을 그렇게 많이 특별하게 보지 않는다고 생각해요. 특히 큰 도시에서 요즘 외국인 되게 많아요. 그냥 밤에 홍대나 이태원에 가면 돼요. 클럽에 가면 외국 남자건 한국 남자건 여자들에게 말을 걸려고 많이 노력하는 게 보이는데
So come give me a hug, if you're into getting rough.
외국인이라는 것 자체가 잠깐 호기심을 끌 수 있는 있지만 그 자체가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이유라는 보장은 없다고 생각해요. 제가 한 번은 한국 여자한테 한국어로 말을 걸었는데 그 여자는 제 한국어 실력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. 어떻게 배웠냐고 물어보고 잘한다고 했어요. 그런데 그 후로는 계속 폰을 썼어요. 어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미국에서 온 김선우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요? 대박, 장난 아니다.
아, 너 여기 오, 오래 살아서 그래요.
아.
네. 아, 그런데 아, 사실은 홍대나 이태원에 가면 거기 있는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영어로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잘해요. 물론 이 동네가 외국인 많이 있는 곳이긴 한데 요즘 젊은 한국 사람들이 점점 영어를 잘해주고 있어요.
So Cindy, how was your date last night? Yeah, I saw his picture on Facebook. He's totally dreamy. So when are you gonna see him again? Oh, tomorrow? Girl, you're killing it. <laughs> You, you have to tell me everything.
그럼 한국 여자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좋은 방법엔 뭐가 있을까요? 제 생각에는 편하고 재밌게 영어나 한국어로 얘기하고 그 자신감 있는 태도로 부담 없게 그 대하는 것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언어가 제일 중요한 건 아니에요.
어, 실례지만 어, 저기 제 친구들하고 우리 술 게임 할래요?
네? Oh, sure, why not? Can I bring my friend too?
당연하죠.
Cool, let's go.
갑시다.
Yeah.
그런데 한국 여자랑 사귄다면 한국어를 아는 게 되게 좋은 것이에요. 일단 한국의 문화에 관심이 있는지 보여주고 문화 차이를 줄일 수 있어요. 또 그 여자의 친구와 가족들하고 더 쉽게 얘기를 할 수 있고 놀 수 있어요. 일단 재밌고 부담 없이 여자를 만나서 한국 문화를 배우고 그 여자랑 더 가까워질 수 있게 한국어로 배워요. 네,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
Right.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be feeling it right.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be feeling alright. Everybody will be dancing.